마을에서 가장 잘생긴 로미오는 줄리엣을 찾아가는데 <laughs> 줄리엣, 줄리엣, 창문을 열어다오, 닫다다오 <laughs> <laughs> 도저히 안 되겠는데요? 깜짝 놀랐는데요. 이 둘의 사이를 반대하고 줄리엣은 슬픔에 <laughs> 빠져서 독약을 마시게 되는데. 이 세상은 아무 의미 없어. 이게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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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 지금 독약을 한두번 말아본 게 아닌데요. 어? 예, 독약의 진심인데요. 이 예, 독약 자격 <laughs> 소중해.